안녕하세요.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입니다. 아, 오늘, 오늘은 그 제가 보통 항상 뭐 마루이 것만 <laughs> 설명하다 보니까 대부분이 어, 사장님 마루이 거밖에 안 팔아요 이러는데 그건 아니고요. 음, 취급은 다 합니다. 뭐 브이에프씨나 사실은 뭐 다른 메이커들도 위 것도 다 취급을 하긴 하는데, 다만 제가 이제 팔아놓고 정신없을 제품들 같은 경우는 가능한 한 안 팔라고 저 나름대로 또 그 생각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또 장사 같은 경우는 그냥 돈이 되면 팔아야죠. 네. 근데 저는 그런 생각은 없습니다. 그래서 가끔 보시면 과도한 무리, 뭐 무리한 뭐 튜닝 뭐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서 저한테 문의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거는 제가 다 해본 거고요. 이미 해봤을 때 한 건 해본 게 아니에요. 여러 가지 데이터가 있고요. 저한테는 제가 테스트 해봤을 때 이게 이제 튜닝을 해서 데려도 문제가 생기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서 마루이거에서는 튜닝을 잘 안 권하는데 제 말을 잘 이해 못 하시고 그냥 어, 하시더라고요. 근데 중요한 건 하시는 건 좋아요. 그건 어차피 자유민주주의 국가에서 자유니까. 근데 다만 이제 저희는 못 해준다는 거죠. 뻔히 소비자한테 피해가 보이는데 그걸 하지는 않아요, 저는. 그래서 어, 장사하는 사람이 이렇게 보시면 돼요. 거꾸로. 장사하는 사람이 튜닝을 권하지 않는다. 이건 좀 이상한 거예요. 왜냐면 어차피 장사해서 돈, 그 돈으로 먹고 살아야 되는 겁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저희 처와 저희 애들 또 먹고 사는 거기 때문에 그건 당연히 이윤을 쫓아가는 건 당연한 겁니다. 근데도 불구하고 하지 않는 이유는 어, 고객님들이 그거로 인해서 받을 피해가 더 크기 때문입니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은 좀 참조해 주시고요. 아니, 또 서두가 길었다. 오늘 리뷰는 그 아주 독특하게 클래식 아미의 어, 엠 팔칠공 에어코킹 샷건, 그것도 리얼 우드, 진짜 우드로 만들어진, 그리고 풀 메탈 예, 제품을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클래식 아미나 이런 제품들을 사실 판매를 하고 있었는데, 아, 리뷰를 잘 하지도 않았고 적극적으로 판매하지도 않았습니다. 근데 이 제품을 제가 지금 입고 받아서 판매를 하는 이유는 이 제품이 훌륭해서는 아닙니다. 아, 명확하게 말씀드리면 훌륭해서는 아니고요. 어, 고객님들이 보통 샷건이나 리볼버들을 특히 말씀을 많이 하세요. 매장에 오시는 분들이 샷건 하나 쓰고 싶은데 뭐 좋은 거 없냐. 근데 마루이 가스식 샷건이 있긴, 있긴 있죠. 자, 근데 이제 문제는 그 아직 좀 치명적인 약점이 있어요. 뭐 탱크가 샌다든가, 가스 탱크가 샌다든가, 중간에 그 가스가 전달되는 통로 쪽에서 샌다든가, 탄창이 부푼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문제가 있어서 사실 제 마음속에 마음이 안 들어요. 그리고 여러 번 수리를 시도했었는데, 어, 샷건은 수리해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굉장히 복잡합니다. 내부 구조가 에어코킹이든 가스식이든 뭐 말할 거 없이 굉장히 복잡해요. 그래서 사실 한번 그 샷건을 분해했다가 다시 조립을 하고 나면 다시는 이렇게 쳐다보고 싶지도 않을 정도로 굉장히 복잡합니다. 그래서 조심해야 될 부분도 많고요. 어, 팔칠공 마루이 가스식 팔칠공 같은 경우 수리하다가 굉장히 스트레스 많이 받았고요. 어, 그 이후에는 뭐 거들떠보고 싶지도 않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거를 개선하기 위해서 옵션 용품들을 이제 수입해다가 여러 가지 장착을 해봤는데 이것도 만만치가 않아요. 해봤는데 그것조차도 새는 경우가 있고, 사실 그게 이제 대만이나 홍콩산 옵션이다 보니까 뭐 꼭 그래서 그런 건 아니겠지만 설명서도 없는 데다가 장착을 해봤는데 이건 도저히 이해가 안 되는 그 구조였습니다. 그래서 개량을 해도 문제가 됐던 제품이어서 사실 굉장히 이미지가 안 좋아서 같은 마루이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제가 가스식 샷건은 판매 안 합니다. 그 전동 권총, 마루이 전동 권총 판매 안 하는 거하고 뭐 비슷하다 보시면 되죠. 안 한다기보다는 일부러 비치는 안 하는 거죠. 갖다 놓으면 또 판매할까봐. 그래서 이제 요 지금 설명하는 이 제품은 그 사실 아까 다시 한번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제품이 훌륭해서라고 볼 수는 없어요. 어, 소비자의 욕구를 이 정도면 일단 이제, 어, 쏘는 욕구보다는 소유하고 싶은 욕구, 그러니까 음, 소장하고 싶은 그 욕구를 충족, 충족할 수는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다음에 가격적인 면에서도 어, 제가, 제가 생각하는 <laughs> 가격보다는 쌌어요. 예, 물론 클래식 아미가 좀 사실 제품이 후지긴 합니다. 예, 겉은 번지르한데, 음, 사실 안쪽은 좀 많이, 예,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 제품들이 많아요. 근데 지금 테스트를 좀 해봤는데 사실 뭐 그럴 만한 가능성은 조금 적은 편이에요. 왜냐면 에어코킹 방식이기 때문에 일단은 그런 부분이 있죠. 그래서 전반적인 그 제품에 대한 그 평을 우선 말씀드리자면, 제품은 그 쏘시기 위한 제품이라기보다는 그 콜렉터하기 위한 제품으로서 적합하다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미리 리뷰를 하기 전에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이 제품은 저희가 수리를 하지 않을 겁니다. 아, 일단 가격이 저렴한 데 비해서 저희가 수리비를 청구할 때 그 비용이 총값에 버금갈 가능성이 좀 크고요. 그 다음에 제품이 부속이 수입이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 부속이 없는 한은 수리가 불가능하고요. 어, 현재로서 또 크게 이렇게 뭐 파손될 만한 부속은 보이진 않아요. 근데 일단 향후에 구매한 이후에도 저희가 이 부분에 대해서 무상수리라든가 유상수리에 대해서는 진행을 하지 않을 겁니다. 왜냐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 기본적인 공인비하고 부속값을 합치면 기본적으로 총값의 반을 넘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일단 그런 경우는 새로 사는 게 낫습니다. 상식적으로. 그 부분은 이해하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해하실 수 있는 분만 구매를 하시기 바랍니다. 아, 제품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백 퍼센트 보증할 수는 없지만 고장이 뭐 많이 날 수 있는 구조는 아니에요. 하지만 아까 말씀드린 대로 구매한 이후에 저희가 따로 무상이든 유상이든 수리를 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구매하시는 분들 꼭 이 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아, 제품은 튼튼하긴 합니다만, 자, 일단 설명을 드리면 총 박스가 굉장히 개판 오 분 전입니다. <laughs> 그냥 그냥 이거예요, 이거. 그냥 무지 박스. 그리고 와이에프 공공이오. 이 와이에프 공공이오라는 총은 없어요. 아우 씨, 야, 이거 운동하는 게 딱 좋은데요. 되게 깁니다, 박스가. 그래서 이거 보세요. 굉장히 무관심한 박스로 들어있고요. 내부에도 굉장히 <laughs> 무관심하게 들어있습니다. 역시 역시 홍콩 대만 제품. 예. 마루이가 만들었으면 과연 이랬을까 싶어요. 예, 이렇게 돼 있어요, 박스 안에도. 자, 이제 박스 안에 보면 요 스폰지를 하나 또 제거하면 총이 본체가 나옵니다. 자, 본체도 보시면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예. <laughs> 되게 웃기죠? 이게 답니다. 아, 일단 그 흔한 매뉴얼도 없고요. 예, 그 흔한 매뉴얼도 없고, 그 다음에 아, 뭐 별다른 무슨 뭐 다른 것도 없습니다. 자, 이제 일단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우선 아, 이런 제품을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그 좀 이거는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무슨 얘기냐면 어, 위거 글록 십팔 씨 지금 되게 싸게 팔고 있는데 어, 제품에 하자, 하자 없는 제품으로 깨끗한 제품으로 보내주세요. 이게 불가능합니다. 왜냐면 위거 글록 십팔 씨 같은 경우에 공장 자체에서도 이렇게 작동을 시켜서 나오기 때문에 앞에 그 탄피 배출구 쪽 바렐에 아웃 바렐에 이렇게 긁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깨끗한 건 없어요. 그리고 저렴한 거에서 깨끗하게 <laughs> 나오는 건 없습니다. 외부가 깨끗하게 나오는 건 조금씩 흠집들이 다 있고요. 마감이 좀 불, 마감이 이렇게 좋지 않아요. 싼 게 비지떡이라는 거는 제가 물건 써보면서 그 진실이 아니라는 걸 거부해 본 적이 없어요. 아, 이거 말이 어렵네. <laughs> 그게 아니라, 예, 싼 게 비지떡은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싸고 깨끗하고 깔끔하고 이런 건 없습니다. 얘도 마찬가지예요. 조금씩 조금씩 제품마다 약간의 좀 뭐랄까 보이지 않는 마음에 안 드는 부분들이 조금씩 보일 수 있어요. 긁힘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 주문하실 때 제발 그런 말씀을 하지 마십시오. 뭐 제품 중에서 뭐 긁힘 없는, 예, 깨끗한 거, 하자 없는 거야 당연히 확인해보고 보내니까 어, 초기에는 당연히 하자가 없겠죠. 저희가 확인하니까. 근데 작동하는 데 문제가 없겠지만 그건 뭐 당연한 기본적인 이제 저희가 해야 될 일이고, 예를 들면 깨끗함에 긁힘이 없는 아주 무결점한 걸 보내주, 그런 건 없어요. 그런 거는 그런 생각을 통해서 구매하시려면 어쩔 수 없이요. 아, 죄송한 말씀이지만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네, 이 클래식 아미라는 제 제조회사가 그렇게 깔끔함을 추구하는 회사가 아니에요. 자, 그 점 유의하시고요. 총을 구매하시면 총이 되게 무거워요, 생각보다. 에, 이게 전반적인 무게는 무겁지 않습니다. 진짜 무게는 이 점 팔 킬로그램 밖에 안 돼요. 아, 이 점 칠 킬로그램. 이 점 칠 킬로그램면 에이씨, 뭐 엠포보다 자, 가벼운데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문제는 이 무게가 전부 무게중심이 이쪽으로 몰려 있어요. 그 앞, 뒤쪽하고. 그래서 상대적으로 많이 무겁게 느껴집니다. 전체 풀 메탈이고요. 전체 풀 메탈이고, 그 굉장히 독특한 게 stock이 wood stock입니다. 진짜 wood stock입니다. 그 다음에 앞에 front도 진짜 wood예요. 물론 비싼 wood 아니에요. 싼 wood죠, 당연히. 네, 이 가격에 이 진짜 wood인데 뭐 좋은 걸 썼겠습니까? 네, 그런 건 아니고요. 어쨌든 wood, wood는 맞습니다. 그래서 그 마루이 것처럼 여기에 무슨 뭐 시트지를 붙여서 이런 식으로 재-, 재현한 게 아니고요. 진짜 wood, wood입니다. 그래서 full metal에 full metal 아웃 barrel에 full metal body, 그 다음에 wood stock, 예, wood handguard와 wood stock 이렇게 두 가지가 다 기본적으로 적용되어 있고요. 열어보면 탄창이 들어있는데 탄창이 그 뚱딴지 같이요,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예, 굉장히 낯설게 이렇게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탄창 같은 경우는 넣을 때, 장, 장전할 때는요, 되게 독특한 게 그 마루이 비비 loader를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루이 비비 loader 있죠. 마루이 비비 loader에 권총 아답터 있잖아요. 이거, 이것도 제가 영상 다시 올릴 건데, 어떤 분은 이거 권총 아답터 없다고 자기 거는 이거 빠져서 왔다고 <laughs> 말씀하시는 분도 계셨어요. 예. 이거 안에 좀 확인하셔야 돼요. 이렇게 열면 이렇게 나옵니다. 권총 아답터를 쓰고 탄창을 이렇게 놓고요. 이렇게 끼고 눌러주시면 들어갑니다. 이렇게 들어가죠? 이렇게 들어갑니다. 어, 이거 빼야 되는데. 네, 귀찮아. 그래서 써야지 뭐. 일단은 이렇게, 예, 이렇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장탄수는 열 발이에요. 플라스틱 탄창이고요. 예, 굉장히 좀 깜찍하게 생겼죠. 그 탄율은 좋습니다. 테스트 해봤는데, 물론 그 마루이 퍼펙트 비비탄을 사용했고요. 어, 사용하는 비비탄은 영 점 이 그램, 어, 비비탄을 사용하게 되어 있고요. 가능한 한, 어, 잼이 되거나 이러면 고장의 원인이 있을 수가 있기 때문에 당연히 마루이 퍼펙트 비비탄을 좀 쓰시도록 어, 요청드리겠고, 옵션에 오른쪽에 보면 비비탄, 전용 비비탄 이렇게 되어 있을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비비 loader가 있어야 장전하기가 편합니다. 어, 물론 손으로도 넣을 수 있긴 한데 좀 불편하실 거예요. 많이. 이게 많이 불편합니다. 그래서 비비 loader는 좀, 비비 loader하고 비비탄은 좀 반드시 구매를 하시고, 장탄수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열 발입니다. 마루이 비비 loader 같은 경우에 한 번 딱 누르면 여덟 발, 아, 네 발 들어가기 때문에 두 번 누르고 반 누르면 딱 열 발입니다. 그 다음에 전반적인 길이는, 전체 길이는 구백삼십오 밀리미터입니다. 네, 구백삼십오 밀리미터니까, 아, 요게 이제 정식 명칭이 뭐냐면 엠 팔칠공, 어, Police wood stock 버전이거든요. 그러니까 police 버전입니다. 그러니까 미국 경찰이 쓰는 police 버전이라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저 전반적인 길이는 구백삼십오 밀리미터, 그러니까 구십삼 점 오 센티미터가 되겠죠. 네. 그래서 굉장히 길어요. 한 일 미터 좀 되는데 굉장히 길진 않아요. 좀 짧은 편이긴 하죠. 그리고 police 버전이면서 shotgun이기 때문에 가늠자 가늠쇠가 없습니다. 원래 이거 가끔 문-, 문의하시는 분들을 본 적이 있는데 다른 제품에서 예, 얘는 원래 없어요. 예, mount도 없고요. 그래서 이거는 원래 그 예를 들면 근거리에서 그냥 제압하기 위해서 쏘는 거지 이걸 뭐 정조준해서 뭐를 먼 걸 맞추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얘는 그냥, 예, 가늠자 자체가 없습니다. 목측 사격입니다. 그냥 목측 사격. 그래서 가늠자 가늠쇠가 애당초 없다는 거. 불량 아니에요. 자, 그 점 좀 주의하시고요. 단발이면서 수동 에어코킹입니다. 그래서 앞에 프론트 쪽을 네, 이렇게 해서 네, 써야 되는 거죠. 작동성이 좀 뛰어난 편이고, 그 총구 끝에 감속기가 이렇게 부착되어 있습니다. 칼라파트 겸 감속기가 부착되어 있고요. 얘가 부착된 상태에서는 탄이 발사가 안 되거나 아니면 약하게 나갑니다. 그래서 그 점은 유의해 주시고요. 예, 접착되어 있는, 완전히, 아, 완전히는 아닌데 고정되어 있는, 예, 감속기 겸, 아, 칼라파트가 붙어 있습니다. 자, 물론 요 밑에는 그냥 그 총열이 있고요. 예, 본총열이. 펌프 액션 방식입니다. 근데 이제 간단히 얘기하면 펌프 액션이라는 게 보다는 정확하게 얘기하면 사실 에어 코킹이에요. 지금 보셨지만 당겨서 착각해서 쏘는. 그래서, 어, 아주 작동 방식은 되게 단순한 편입니다. 단순한 편이고, 그, 그 작동 방식이 단순하기 때문에 그만큼 사실은 고정, 고장률이 적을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어, 분해를 안 하시는 게 좋겠고요. 탄피 배출구 부분은 별도로 작동이 되지는 않습니다. 움직이거나 하지 않고요. 어, 재밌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수동 에어코킹인 건 말씀드렸고요. 가스식도 아니고 그냥 수동 에어코킹이에요. 한 발씩. 근데, 어, hop-up이 고정 hop-up입니다. 이게 좀 사실 약점이에요. 어, 고정 hop-up이에요. Fixed hop-up이기 때문에 아예 hop-up 조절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테스트를 해본 결과, 어, 대략 한, 어, 이십 미터 내에서는 직선 구간을 유지하고 있어요. 그냥 일반적인 hop-up, 그 hop-up을 조절 안 했을 때 일반적인 총하고 똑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이걸 약점이라고 얘기하긴 그래요. 어, 왜 그러냐면, 음, 실제로 이십 미터, 야, 이십 미터 날아가고 곡선으로 떨어지면, 또는 이십오 미터 날아가고 곡선으로 떨어지면 좀 이상하지 않냐. 근데 그거 이상도 날아갈 수 있을 텐데, 중요한 건 이 총은 원거리 사격용이 아닙니다. 근거리 사격용이기 때문에 당연히 근거리에서 그냥 예를 들면 씨큐비 상황이나 시가전 상황에서 폴리스 버전이니까 근처에 가서 빵 때리는 그런, 그런 용이기 때문에 사실은 hop-up이라는 것 자체가 크게 의미는 없어요. Hop-up이 가변으로 돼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기계적 그 수리하는 입장에서 봤을 때 hop-up 구조가 가변으로 변하게 되면 이 내부 구조가 더 복잡해져요. 이거는 그 총을 뜯고 붙이고 하시는 기술자분들은 아실 거예요. 예, 이 안에 그 가변 hop-up만 들어가면요, 벌써 부속품, 부속품 수가 확 늘어나고요. 그로 인해서 설계가 굉장히 까다로워지는 문제가 생깁니다. 그 다음에 가변 hop-up이 고정 hop-up보다 잘못 조정되면 더 복잡할 수도 있어요. 예. 그리고 이건 근거리용으로 사, 사격을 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거리용이라고 생각하면 차라리 hop-up이 없으면 떨어지는 위치는 예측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아, hop-up이 없는 게 아니라 고정 hop-up이면. 근데 그 고정 hop-up이 안타깝게 설정이 그 예를 들면 쭉 뜨도록 설정된 게 아니라 그냥 가라앉도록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해보니까, 테스트 해보니까. 그래서 어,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정도 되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포물선으로 떨어지는 그런 모습, 모습을 보실 수가 있을 거고요. 어, 얘가 지금 이제 국내 규정상 당연히 파워 제한 장치가 있기 때문에 국내는 영 점 이 줄입니다만, 어, 현지, 홍콩 현지에서의 탄속 기준을 봤더니 얘 같은 경우에 기본 설정이 한 사백 피트 per sec 정도 나옵니다. 예. 그래서 어, 일반적인 마루이 전동건이 일본 현지에서 봤을 때 차세대 전동건이 한 삼백삼십 피트 정도, 어, 나오기 때문에 그거보다는 좀 더 센, 어, 파워를 갖고 있죠. 물론 국내는 이제 영 점 이 줄이고요. 파워 제한 장치가 있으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이, 예, 좀 독특합니다. 그런 부분 좀, 어, 참조하면, 예를 들면, 아우, 무거워. <laughs> 일단, 일단은요. 아, 이 무거운 게 싫어요. 예, 일단 그 말씀드리고 싶은 게, 아까 hop-up이 고정 hop-up이라 사실 뭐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정도 날아가면 이렇게 떨어진다 그랬잖아요. 그러면 이제 아씨, 내가 원하는 비거리 안 나오네 이런 생각 할 수 있는데, 문제는 아까 말한 대로 근거리 사격용이라는 거죠. 근거리 사격용인데 탄속은 상대적으로 높아요, 일반적인 전동건보다. 그럼 맞았을 때 아프겠죠. <laughs> 그럼 게임 중에는 뭐 엉덩이 같은 데 맞으면 아! 이러겠죠. 예, 반응이 바로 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 단점이 사실 있죠. 왜냐면 장탄수가 열 발이기 때문에, 그리고 싱글 샷이잖아요. 그러니까 에어 코킹 방식으로 한 발씩 쏘는 건데 열 발이기 때문에 사실 좀 신중하게 <laughs> 쓰셔야 되는 문제점이 있습니다. 근데 그런 분들 있잖아요. 재현에 뭐 목매이신 분들. 야, 씨, 뭐 사람 인생은 샷건이지 <laughs> 이러신 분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한테 이만한 제품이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가격 저렴하죠. 예. 봄, 여름, 가을, 겨울철 구분 없이 에어코킹이니까 다 발사되죠. 예. 그 다음에 구조가 단순하다 보니 뭐 고장날 확률도 적죠. 예. 그 다음에 풀 메탈이죠. 우드 스톡 진짜로 달려있죠. 진짜 우드가. 예. 풀 메탈에다가. 이, 이 정도의 이만한 거 없습니다. 근데 단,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얘는 그냥 고장나면 새 걸로 사는 게 더 비용이 더 저렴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좀, 아, 양해를 부탁드리겠고요. 아, 재밌는 총입니다. 아, 예를 들면 쓰다가 고장이 난다 하더라도 솔직히, 아, 수리하는 것보다 그냥 벽에다 걸어놔도 되는, 예, 그냥 벽에 이렇게 뒤에 딱 걸어놓고, 야, 봤어? 이거 샷건이야. 아, 이렇게. 그리고 누구한테 이렇게 딱 안겨주면, 이 총으로 이렇게, 이렇게 안겨주면, 어우, 야! 이런 느낌이 있을 수 있는 그런 총이고요. 여기 안전장치가 여기 있습니다. 이 안전장치는 얘를 누르면, 예, 격발이 안 되고요. 그 다음에 예, 빨간 색깔이 나오거든요. 여기 빨간 색깔이 나오면 이거 된 겁니다. 이건 격발이 됩니다. 그래서 그 부분은 참조하시면 되겠고요.
어, 아까 <laughs> 말씀드린 대로 이 일단 얘는 소장용에 가깝고요. 굳이 게임용으로 쓰신다 그러면 아까 말한 대로 어, 이십에서 이십오 미터 정도 되면 이렇게 아래로 깔아앉는 모습이 나타나기 때문에 그 모습을 예측하시고, 아, 그 정도 근거리에서 내가 쏘겠다, 이렇게 쓰시면 되겠죠. 그래서 특히 산악전 같은 경우에서는 효과적일 수가 있어요. 왜냐면 거리는 산악전에서 예를 들면 숲을 뒤에, 어, 누군가 있거나 이랬을 때 숲을 뚫고 나갈 수 있는 정도의 파워를 유지할 수가 있고, 어, 그로 인해서 뒤쪽에 있는 사람이 뒤로 물려질 수 있는, 예, 그런 용도로 쓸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걸 어깨 뒤에 짊어지고 다니기에는 조금 무거운 듯한 느낌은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말한 대로 일반적인 이 제품의, 아, 특성은 재현용 이렇게 보시는 게 낫겠습니다. 근데, 어, 아까 말한 대로 hop-up이 없어서 예측은 돼요. 그리고 어차피 목측, 목측 사격하는 총인데 가벼운 hop-up으로 만들 필요는 없고요. 이 안에도 변네? 아, 아. 네, 안에도 변네요. 네. 어, 재현 잘 해놨네. 하여튼, 예, 좀 독특한 제품이죠. 이 제품은 그런 용으로 쓰는 겁니다. 예. 싼 거 사서, 예, 이런 느낌을 즐기시는 총으로 생각하시고, 예, 다시 한번 마무리 말씀을 드리자면 이 총은 저희가 수리를 하지 않습니다. 유상이든 무상이든 수리하지 않으니까 보내지 마시고요. 어, 수리하는 비용보다 새 걸 사시는 것이 더 쌉니다. 예, 전반적으로 공인비하고 다 합쳤을 때, 부속값하고 합쳤을 때 그 비용이 총값의 반을 넘어가는 경우가 일반적이기 때문에, 예, 그거보다는 새 걸 사시는 게 유리합니다. 예, 그리고 막 쓰시는 그냥 용도로 생각하시거나 벽에 걸으시는 용, 걸어 놓고 쓰는 용도로 생각하시면, 어, 가격적인 면에서 메리트가 있습니다. 물론 처음 구매하시는 분들한테는 야, 이게 어떻게 싸? 이렇게 말씀하실 수 있는데, 저희가 보는, 그 제, 제가 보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이 정도 퀄리티에 이 정도 가격이면 싼 겁니다. 예, 그리고 총 가격이 전반적으로 이 정도 가격대면 소총 쪽에서는 싼 가격에 속하기 때문에, 어, 그런 면에서 사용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예, 요점 명심하시고요. 에이에스 안 한다는 이 부분을 꼭 명심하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클래식 아미의, 어, 정식 명칭 와이에프 공공이오, 아, 비공식적인 명칭 엠 팔칠공, 어, 에어코킹 샷건, 아, 폴리스 버전, 리얼 우드, <laughs> 싼 우드, 예, 들어간 제품이었습니다. 예, 재밌는 제품으로 다음 시간에 다시 한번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스와트모형 대표 서동욱이었고요. 다음 시간에 다른 제품 만나뵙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쪽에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감사합니다.